좋은 아침입니다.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 오늘 하루 불보살님들의 가호 아래 과거와 미래와 타인에게 그리고 문제와 걱정거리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지금 여기에 머물시면서 기분 좋고 상쾌하며 행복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나와 남이 없는 속에 덕을 베풀어 복을 쌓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도는 삶의 방향과 기준이 되어줍니다. 자신과 주변에 이로운 발언을 하고 그 발언을 믿고 지금 여기에서 실천해 나가신다면 모든 발언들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욕심을 많이 내면서 생각과 걱정만 하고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과 걱정과 생각은 내려놓고 발언한 것을 믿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작은 성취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덕을 쌓고 복을 쌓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서 끊임없이 복을 쌓는 자가 결국 발언한 바를 성취하게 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